이 두 분이 저 금수저로 유명합니다. 예.
유명하죠.
그렇죠.
네.
뭐 우리 조세호 씨 집안 얘기는 뭐 이제 방송을 통해서 이제 많이 좀 언급이 되기도 했었는데,
어마어마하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저는 소문이 너무 많이 부풀려져가지고 아버지 연봉이 30억이라고 이렇게 소문이
네.
와, 재벌이다.
네, 났어요.
아닙니까? 아닙니까?
아니에요.
아, 30억 아닙니까?
네, 아니에요. 그래서 예전에 어떤 기자님하고도 인터뷰를 하는데 제가 정말 아닙니다.
20억?
아닌데 우리 집 통장을 보여드려야 되나요? 그러니까 그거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다. 아니, 그거를 해명하기 위해서 제가 우리 집 수입 통장을 보여드리는 것도 애매하고 연봉 30억 뭐 이렇게 나오고 나서 <clears throat> 한편으로는 그런 생각도 한 거예요.
예, 예.
혹시 우리 아버지가 그게 진실인데 지금까지 나한테는 비밀로 해왔다.
어.
아, 그럴 수 있잖아요.
맞아, 맞아.
왜냐면 너무 디테일하게 이렇게 나오니까.
아들 잘 되라고.
그래서 어느 날은 한번 아버지가 술을 잘 안 하시는데 그냥 집에서 그냥 간단하게 맥주 한잔 하자 딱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심 좀 기대를 했어요.
어.
아들아, 이 이야기는 모두 사실이다.
아들아. 어.
하지만 너를 똑바로 가르치기 위해서 아버지는 비밀로 하고 있었고 이게 그 통장이니까 네가 이제 잘 관리를 해라.
그렇지, 그렇지. 어. 어.
그게 이제 끝!
어.
아, 나의 어떤
이상, 이상.
갑자기 아빠가 정색하고.
예, 아버지가 솔직하게 얘기해줄게. 집에 빚이 있다.
빚이 있다.
빚이 있다.
어.
아들아.
아들아, 집에 빚이 있다.
빚이 있다.
어.
앞으로 이걸 이제 네가 갚아가야 될 것 같다. 앞으로도 네가 힘 좀 내라.
어.
예. 근데 그 뒤에 이야기가 너무 미안했어요, 아버지한테.
어.
아버지가 그 이야기가 진실이 아니라서 미안하다고 또 하시는 거예요.
어.
아유.
아,
그럼 또 남자 사명감 불타죠, 갑자기.
예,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렸죠. 아버지, 제가 그 대신 그 연봉 30억의 주인공이 되겠습니다. 열심히 일을 해서.
어. 예, 예, 예.
네. 근데 이렇게 써가지고는 안 될 것 같아요. 네.
근데 이제 왜 그러냐면 조세호 씨가 그 입고 쓰고 차고 하는 모든 물건들이 이제 명품이다.
그렇죠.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예, 명품들이 많다.
네.
이래서 약간 좀 금수저가 아니냐 이런 얘기도 있거든요.
근데 제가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 그 당시에는 지기가 싫었어요, 그냥. 왜냐면 제가 일이 없다 보니까 어디 나갔을 때도 그 누군가를 처음 볼 때는 스타일이나 외모를 이렇게 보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그러다 보면 내가 상대방들은 그렇게 생각 안 하는데 그 저의 그 자격지심과 피해의식 때문에 더욱더 내가 겉을 화려하게 입어야 이 사람들이 나를 무시하지 않겠구나라는 생각 때문에 제가 더 이렇게 막 무리를 해서라도 옷을 사입고 했던 거죠.
예, 예.
근데 저는 세호 씨 말을 충분히 이해합니다. 저도 이태리에 있을 때 굉장히 그 운동 다닐 때 추리 입고 좀 편하게 다녔는데 되게 좀 못 살게 좀 안 좋게 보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많이 꾸몄어요.
어, 예,
그러니까 자격지심 충분히 이해합니다.
그리고 제가 한번 이제 남창희 씨랑 같이 막 프로그램을 하다가 인터뷰를 했어요.
예, 예.
그래서 남창희 씨나 조세호 씨나 양세찬 씨, 이진호 씨 5명은 어떤 남자들이에요? 하길래 제가 이렇게 자세를 취하고 사진을 찍히면서 우리들은 일반 평균보다는 평균 이하의 남자들이다.
어? 예, 예,
앞으로 배워야 될 게 많습니다라고 이렇게 나간 거예요, 사진이.
예. 사진 이렇게 두 손 모으고, 예.
예. 근데 제 댓글이 평균 이하가 그 시계를 차면 도대체 우리는 뭐냐부터 시작을 해서
네. 아, 시계가 사진에 나왔구나.
악플이 도배가 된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그때부터 한 1년 반, 1년 정도를 시계를 안 차고 나왔습니다, 방송에.
네.
네.
예, 예, 아.
그러다가 그냥 솔직한 나의 모습을 보여주자 해서 이 시계도 어릴 때부터 너무 사고 싶어서 네, 돈을 모아서 산 거죠.
이 시계를 1년 정도 안 차던 시기에 저랑 술을 마시다가 이제 이 이야기를 제가 들었어요. 그래서 형 안 찰 거면 저한테 파세요 라고 했더니 얼마에 살 거냐 이러다가 형이니까 좀 싸게 싸게 하다가 계속 가격을 낮춰서 50만 원에 저걸 팔기로 했는데 다음 날부터 연락이 안 되더라고요.
50만 원. 말만 했구나.
야, 이미테이션도 50이 넘네. 이미테이션도 50이 넘어.
처음에
그냥 동생이라 화를 못 낸 거야.
그게 아니라.
저도 저 시계 있는데 세호가 차고 난 다음부터 저 안 차요.
네.
맞아요.
지금 세호 형 시계 안 차세요?
네.
아, 저 안 차요.
그럼 사겠습니다. <laughs> 50!
50.
50!
예전에는 그랬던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어찌됐든 욕심이 생기니까 무리를 해서라도 샀는데 집에 가면 공허함이 찾아오는 거예요. 공허함이 찾아오는 거예요. 나는 도대체 어떤 삶을 살고 있나라는 생각이.
없는 이야기를 막 하니까.
예, 왜냐면 그 정도 옷이 있고 하면은 집도 평수도 넓고 이래야 되는데 원룸에 살고 있으면서 나갈 때는 이렇게 입고 나니까
그죠, 그죠, 그죠.
자괴감, 아.
나는 사기꾼인가?
그러게요.
뭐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
솔직히.
그래.
아, 그치.
자괴감 들어.
예, 자꾸 그 옷에 맞게 행동을 해야 되니까
그치, 그치, 그치.
네네.
안 해도 되는 계산은 또 내가, 아니, 뭐 내가 계산할게요라고 하고 집에 들어가면 그렇게 공허함이 찾아와요.
원룸.
진짜 조세호 씨 많이 사죠, 동생들한테.
아, 엄청 사주죠. 굳이 계산을 막 제가 하겠다고 해도 막 네가 왜 해 하면서 엄청 막 용돈도 주고 그래요.
예, 예.
그동안 또 받았던 것들이 선배님들에게 너무 많았기 때문에 그렇다면 이제 후배들한테는 내가 내리사랑으로 해줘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네, 그렇게 하는 거죠.
네네.
저희 매장에 올 때도 아마 조세호 씨가 오면 거의 100% 조세호 씨가 다 계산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사고 집에 가면 공허함이 찾아오는 거예요. 내가 무슨.
나는 원룸에 사는데 지금.
그리고 이 친구가 굉장히 매너가 좋았던 게 술을 이렇게 같이 한잔 했었어요.
네.
근데 좀 있다가 뭘 이렇게 사가지고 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숙취 음료를 밖에서 이렇게 와가지고 형 이거 좀 드십시오. 네.
아.
그래서 뭐 부끄럽지만 라이징 스타로서 그거에 걸맞게 아 용돈 좀 줬습니다 제가.
야, 예, 예.
아
아, 그랬어요,
아, 근데
그냥 먹는 거 좀
또.
그 용돈 배경이 좀 웃겼어요.
힘들다. 네.
갑자기 저한테 우리 디니 몇 살이지? 그래서 아, 형님 저 26살입니다. 아유 우리 디니 하면서 갑자기 지갑을 꺼내가지고 아 형님 됐어요, 아, 됐어요, 됐어요. 그때 26살이라고? 아, 형님 3만 원을 3만 원을.
아! 야!
아, 너무, 아니 약간 아니 너무, 너무 억울한 게,
예! 야! 뭘 지어내는 거야 지금?
야, 용돈이야.
너무 억울한 게,
야,
MSG, MSG,
아
야, 이 친구.
MSG.
나도 라이징 스타로서 돈을 버는데 아 굳이
야!
야, 갑자기 휘성 씨 목소리가
3만 원.
야, 야!
나왔어.
아니 지금 이
갑자기 이야기가 3만 원이 됐네.
숙취해소 음료만 해도 3만 원이 훨 넘는데
와. 제가 정확히
사실은 뭡니까?
얼마?
야, 5만 원.
5만 원에 3만 원치.
다르죠? 2만 원.
5만 원이었어?
내가 너 3만 원 숙취음료고 집에 가서 택시비 2만 원에서 5만 원. 심사인가 선생님 들었잖아.
아 맞아. 3만 원이 숙취해소비. 야 이걸 네가 왜 사냐 하고 2만 원은 택시 타고 가라 하고.
아, 그리고 제가 거기서 야, 진들아 너 몇 살이냐? 야, 형이 죽고 이러겠습니까?
형 나이 물어봤어요? 안 왔어요?
아, 내가 너 나이를 물어봤지. 그냥 아, 26살. 아, 그러면 딱 5만 원 정도 주면 되겠구나.
아, 나이를 물어보긴 했네.
맞지 않습니까? 처음부터 제가 큰 돈을 주게 되면 그 다음부터 본의 아니게 기대감이 올라간다고요. 예, 맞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그냥 나이는 그냥 물어본 거고. 예.
역시 큰 그림을 가지고 계시는구나.
아, 그럼.
전 26만 원 주는 줄 알고 아 오늘 뭐 하지 막 이러고 있었는데 아
아, 다 딘딘을 위해서 둘이 같이 있으니까 이제 막 또, 예, 정리가 되는데요.
예.
아니, 근데 영수증도 안 보고 그냥 계산한다는 얘기도 있던데.
아, 그래요?
예, 사실입니까?
아니요, 저희 가게 오셨었거든요.
예.
그때 이재진 씨하고 예, 그 양 사장님 사모님하고 이렇게 오셨는데 계산을 하시더라고요.
이재진. 예, 예, 예.
그 영수증을 한참 동안 보시더니 예,
아, 봐요?
이게 왜 이렇죠?
3개월로 해주세요.
아 부끄러워! 아 부끄러워!
야,
힘들면 내지 마!
아, 3개월로 해달래요?
아 형 그러니까 공허함이 3개월 동안 가.
아, 미쳤다.
그러니까 공허하지.
아, 동생들한테는 영수증 안 보는 형으로 지금.
그게 아니라 왜 3개월로 하냐? 아, 정말 왜 3개월로 하냐?
네네. 코가 빨개졌어.
그렇게 해야 그들과 함께 했던 추억들이 잊을만 하면 다시 아, 그때 이렇게 갔었구나. 3개월 정도 추억. 좀 더 깊은 사람이면 12개월까지 가요.
그렇지, 그렇지.
1년 내내 생각을 하고 싶어서 12개월로 끊고, 아, 내가 이연복 셰프님 가게에서 그때 누구랑 이렇게 식사를 했었구나.
예, 예. 자, 오늘 정말 라이징 스타 두 분, 차세대 예능 MC 두 분 모시고 있는데요.
네.
먼저 조세호 씨의 냉장고부터 털어보겠습니다.
네!
제가 알기로는 원래 저 남창희 씨와 같이 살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남창희 씨랑 4년 정도 제가 같이 살다가요.
네.
이제 따로 산 지가 한 8개월 정도 된 것 같네요.
아 진짜요?
네, 얼마 안 됐죠?
네.
아.
어때요? 둘이 살다가 혼자 사니까?
원래는 항상 집에 돌아오면 남창희 씨가 TV를 보고 있거나 아니면은 뭐 술을 마시고 있거나 이제 그랬었는데 이제는 집에 들어왔을 때 아무도 없다는 것 때문에 약간 조금 외로움을 느끼긴 하죠.
그치 그치 그치.
근데 워낙 자주 놀러 와서 이 친구가.
누가요?
네.
네, 남창희 씨가.
누구요?
남창희 씨요.
아, 예?
네, 남창희 씨.
누구 있나 본데.
아, 예.
네, 남창희 씨가.
요즘에 외롭지 않다는 얘기가 있어요.
아, 요즘에 개를 키우고 있었어요.
아, 개인지 사람이 저는 아직 모르겠어요. <laughs>
<laughs> 프렌치 불독.
예,
네.
네, 한 마리 키우고 있어요.
예, 예. 혹시 혼자 사는 집에 이성인 젊은 분이 들어온 적이 있습니까?
여러 명으로 해서 온 적은 있죠.
아, 그래요?
네.
여러 명이 왔다가 한 명만 남기고 간다는 얘기가 있어요.
그분만 남고 저도 나갔죠. 네, 그분만 남고.
아, 예, 예.
이렇게 한번 토크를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굉장히 난관들이 많이 있네요.
네네. 밥 같은 것도 집에서 해 먹고.
아, 요리 프로그램도 오랫동안 했었고요.
네. 아, 요리 프로그램.
그리고 워낙 먹는 걸 또 좋아해서
아.
네.
네.
제가 직접 요리하는 것도 참 좋아합니다. 네.
아, 요리도 잘해요.
아, 그래요?
네.
네.
자, 이제 어떻게 살고 있는지 차세대 MC 조세호 씨의 냉장고를 공개합니다.
네.
아. 공개합니다. 아.
깔끔합니다.
깔끔하네요.
깔끔하죠?
네.
맞아? 네, 혼자 살아요. 네.
깔끔해요.
이거 누가 정리를 해주는 거 아닙니까? 이 정도면?
예전에는 냉장고가 항상 비어 있었어요, 많이.
네.
그래서 제 로망 중에 하나가 냉장고를 정말 꽉 채우고 그냥 열어봤을 때도 그냥 기분 좋은, 아, 이렇게 딱 열었을 때, 아, 나 성공했구나. 이런 걸 느끼고 싶어서 조금 이렇게 깔끔하게 해놓죠.
네.
야, 너무 깔끔하다.
네네네네. <clears throat> 자, 먼저 1층 한번 보도록 할까요? 1층. 이건 어머니가 만드시는 겁니까?
그건 어머니가 만드신 거죠. 직접 양지를 구매를 하셔서.
예, 예. 어머니 그 장조림 그 고기를 이 좀 크게 크게 써시는 편이네요.
아, 예. 손이 좀 크신 편이라서.
예.
굵직굵직하네.
장조림 이거 전형적으로 저 부잣집 아들들 먹는 반찬 아닙니까?
금수저만 먹는 거죠.
어머니가 가끔 방문을 해주세요. 그래서 뭐 냉장고가 비어있으면 어머니가 좀 뭐 장도 봐주시기도 하고.
네네. 아, 이 어머니가 담겨주신 장조림. 아, 와인 한 병 눈에 띄네요.
네.
와인.
그거 이제 마시다가 남은 거죠.
네네네. 이거 뭐 혼자 마십니까?
근데 거의 뭐 보여주기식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네.
그러니까 여성분들 왔을 때.
예, 만약에 누군가가 왔을 때 딱 열었을 때 뭔가 있어 보이잖아요, 그래도.
약간 마신 흔적 냅둬야 돼요. 저게 너무 새 거면은 없어 보이고.
아, 그럼요. 그래서 아마 보시면 거기 마시던 와인이 한 3병 정도 있을 거예요.
야, 이거 2011년산, 이거 2012년산이고. 근데 이게 병이 새 거가 아니고 다 이렇게 좀 먹던 거.
이래야 있어 보여.
아, 좀 있어 보이네요. 이게 뭐지?
올리브다.
블랙 올리브 아닌가요?
아, 올리브인가 보다, 올리브.
블랙 올리브.
이것도 올리브 아닌가?
그린 올리브.
그린
그렇죠. 그린 올리브. 솔직하게 다 장식용이에요.
왜냐면 너무 꽉 차 있어.
그것도 제가 백화점에 갔는데 그냥 이쁜 거예요, 색깔이. 그래서 저는 유통기한이 지나더라도 내가 그냥 장식용이라도 해놓으면 보기에 좋으니까.
그 모습을 뒤에서 여자친구가 딱 봐줘야
그러네요. 이거 유통기한이 지났습니다.
얼마나 지났죠?
2012년부터 2015년까지.
한 번도 안 뗐어요.
쓰지 말고 액세서리로 생각해달라.
아, 그럼요.
냉장고 안에 있는 거의 액자네요.
액자라고 보시면 저는 작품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데코로 보는 거지, 데코레이션.
아, 그래도 뭐 갖출 건 다 갖췄네.
야, 요것도 데코입니까?
저것도 몇 년 된 것 같은데.
저거는 실제로 쓰는 거예요. 제가 요리 프로그램을 이제 하면서 셰프님들이 가끔 가다가 이제 파스타를 해주실 때 저거를 직접 이렇게 강판에다 갈아 쓰시는 걸 보고 저도 집에서 실제로 저거를 파스타 할 때 제가 갈아서 쓰는 거예요.
위에다가.
네.
요거는, 야, 요거는 거위인데?
푸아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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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장식입니까?
저거 장식용 아니에요?
장식인데 이제 저거를 좀 개봉할까 하고 있어요.
먹어도 되는 거야?
왜냐면 저게 저 친한 형이 파리에 여행 가셨다가 거기서 이제 푸아그라 통조림을 저한테 선물로 주신 건데 이걸 어떻게 조리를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네.
그치, 그치.
근데 실제로도 한번 좀 써보고 싶다.
네, 실제로 써보고 싶어요.
이건 건드려도 되는 거죠?
네, 건드려도 됩니다.
건드려도 됩니다.
아, 오늘 셰프님이 이거를 요리하면 또 배울 수도 있겠네요.
아, 그럼요. 근데 그 안에 있는 거 다 건드셔도 돼요.
이쪽일까요? 여기 저 휘핑크림이 있네요.
그거는 이제 그야말로 이제 크림 소스 베이스 만들 때 제일 제가 자주 쓰는 건데요. 까르보나라를 너무 좋아해요.
맛있지, 맛있죠.
어떻게 하면 까르보나라를 내가 원하는 만큼 해먹을 수 있을까를 고민하다가 요리를 시작하게 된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휘핑크림은 그야말로 까르보나라 만들 때는 가장 자주 쓰이는 재료이기 때문에 제가 항상 구비를 해놨죠.
아, 이 직접 만들어 먹지 않으면 이런 게 있을 수가 없는데.
그렇죠.
자, 그리고 요게 이제 무슨 버섯이지 얘가? 망가닥.
망가다.
버섯도 이렇게 사다 놨네.
개인적으로는 양송이 버섯을 너무너무 좋아해요. 고기 구워 먹을 때도 그렇고 파스타 해 먹거나 뭐 리조또 해 먹거나 아니면 그냥 스테이크 굽거나 아니면 뭐 라따뚜이 같은 거 할 때는 양송이를 이렇게 해서, 예, 채소도 큼직큼직하게 썰어가지고 그냥 토마토 소스 베이스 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이걸로 파스타 해 먹은 거예요? 야, 예.
네. 이 정도면 여자한테 많이 해줬는데.
뭐 이런 식으로.
이 준비된 남자친구예요, 지금. 예, 준비된 남편.
괜찮다.
그럼 요리도 할 줄 알고.
네네.
아, 좋아합니다.
아, 지금 뭐 대세고.
아, 이거 나쁘지 않게 벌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아,
예. 자, 여기 밑에는 이제 신선칸, 채소실인데요.
네, 채소는 제가 좀 즐겨 먹습니다. 네, 가지는 좋아해요.
요 가지도 있고, 파프리카.
파프리카는 장식용이에요.
<laughs> 아, 이 중에도 장신용이 있고.
예, 음식을 먹다가 파프리카가 오면 초대도 안 한 친구가 갑자기 놀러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
아, 그렇군요.
예, 그거를 산 이유는 샐러드 같은 거 할 때 저거 잘게 썰어가지고 올려놓으면 색감이 너무 이쁘니까 그냥 그야말로 그냥 보여주기 식으로 쓰는 거지.
네네. 네. 자, 이제 냉동실 한번 볼까요? 냉동실!
아,
아, 진짜 혼자
어우, 냉동실 썰렁하다.
아우.
사네.
아, 여기 보면
컬렌점이 이 맛인가?
돼지 목살, 삼겹살,
목살, 삼겹살. 아, 그 갈비살일걸요?
갈비살.
갈비살?
예, 갈비살.
예, 이건 무슨 고기예요?
좀 봐야겠는데?
좋죠.
이거는 제가 알기로는 부채살인 것 같은데요?
빨리 먹어요.
부채살.
부채살.
예.
요런 건 스테이크인가?
네, 스테이크용이죠?
그럼 냉동은
아, 스테이크 좋아하세요?
네, 스테이크 좋아합니다.
아사.
안심, 요것도 다 안심이죠. 예.
안심에 막.
아, 고기 좋아하시네요.
고기를 너무 좋아합니다.
고기 엄청 좋아해요.
아, 고기를 너무 좋아해서 진짜 정육점이나 이런 데 이제 구경하러 가면
고기 엄청 좋아해요.
네.
그 하얀 마블링이나 이런 거 있으면 보고 있잖아요.
예.
그럼 마음이 너무 편안해요. 마음이 너무 편안해지고,
편안하고.
아, 마블링이 그렇게 좋으면 공허함을 없애게 벽지를 약간 마블링 스타일로 해놔도 예, 괜찮지 않을까요?
야.
아, 그러면 너무 그냥 돼지같이 보일까 봐.
근데 닭고기는 없어요, 닭고기는.
아, 닭고기는 다이어트를 좀 한창 한 적이 있어요. 그때 닭가슴살을 제가 완전 쌓아두고 먹었거든요. 근데 그때 조금 질려서, 예.
물리는구나.
그리고 닭가슴살도 문제가 뭐냐면 저는 요리하는 걸 좋아하니까 처음에 닭가슴살을 그냥 먹었는데 아무 맛이 없길래 제가 아, 이거 빵이랑 먹어봐야겠다. 그래서 빵에다가 올렸는데 또 밋밋해요. 그래가지고 마요네즈 뿌리고 머스타드 뿌리고 애매한데 베이컨을 이렇게 구워서 올려서 빵을 해서 먹었는데 너무 맛있는 샌드위치가 된 거예요.
짧죠?
저기
거의 클럽 샌드위치잖아요.
살이 찔 수밖에 없네요.
예.
질 수밖에 없죠.
네네. 자, 그리고 그 다음 칸에는 아, 이거 관장가 보다.
관자.
제가 이거를 저거를 정말 좋아해요.
Scallop이네.
저거 또 6개에서 7개 정도 이제 해동을 시킨 다음에 네, 후라이팬에다가 이제 구워요, 저거를.
맥주 한 잔에.
그다음에 저기 시즈닝 가루 있거든요. 그냥 뿌려가지고 그냥 집에서 맥주에다가 저거 딱 마시면 딱 먹으면 너무 좋아서 저걸 항상 준비해놓죠.
예. 예. 야, 아직 한 열댓 개 정도 있습니다, 지금.
네네네네.
예. 자, 이렇게 해서 냉동실까지 받고 실온재료 잠깐 점검해 드립니다.
네.
여기가 면들도 많네요. 확실히 저, 예.
아우, 종류가 많네요.
아, 면 상해져요.
예, 스파게티 면 있고.
레스토랑 같은 데 가면 이렇게 앞에 장신경처럼 면들 있잖아요. 다양한 면들이. 그런 것처럼 그렇게 보고 있으면 아, 굉장히 뭐라고 해야 되나. 아, 성공했구나.
이거 보니까 이거는 조금 귀한 것 같은데?
트러플 오일.
트러플.
저거요.
네. 저거는 감자튀김 있잖아요. 햄버거 시켜 먹고 나서 감자튀김이 남으면 눅눅해지는 거를 그냥 살짝 다시 한번 튀긴 다음에 거기다가 약간의 소금하고 트러플 오일 뿌려가지고 마요네즈랑 이렇게 찍어 먹으면 좋죠.
제대로 먹네.
되지?
조세호 씨 냉장고 받습니다.
아우, 역시 냉장고가 뭐.
조세호 씨는 어떤 요리를 원하시는지 조세호 씨의 희망 요리를 공개합니다. 보여주세요. 조세호 씨의 희망 요리! 밀가루로 한 대 얻어맞고 싶은 요리, 그리고 고기로 한 대 얻어맞고 싶은 요리 두 가지입니다.
요리.
네. 이 세상과 마지막 이별을 하게 된다면 죽기 전에 먹고 싶은 거는 뭐냐고 이제 가끔씩 물어보잖아.
맞아.
그럼 나는 뭘 먹고 싶을까라고 생각을 했을 때 저는 면과 고기를 먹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에.
그만큼 면을 너무너무 좋아합니다. 기회가 된다면 밀가루로 한 대 얻어먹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렇게까지 먹을 수 있겠구나라는.
네.
또 두 번째로도 역시나 또 고기로 한 대 얻어맞아 보고 싶습니다.
오늘 그냥 얻어맞고 싶은
고기.
아,
요리를 다.
고기로 한 대 그냥 뒤통수 빵 얻어맞은 것처럼.
저는 진짜 음식을 너무 맛있게 먹고 나면 진짜 당한 느낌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정말 뭐 이런 표현 써도 될지 모르겠지만 밀가루나 이런 걸 잔뜩 먹어서 혈관이 막힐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laughs> 몸은 안 좋지만 굉장히 기분은 좋은 그런 느낌을 받을 때가 있는데 그런 느낌을 한번 받아보고 싶다라는 얘기를 전해드리고 싶네요.
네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조세호 씨 냉장고 쪽으로 이제 네 분을 선정을 했는데, 자, 여기 조세호 씨 냉장고 1번 시드 김풍입니다.
아, 궁금하다. 오!
야, 3승 2패 김풍. 2번 시드 이연복.
오!
역시 3승 2패. 그리고 3번 시드 정호영. 1승 2패. 그리고 4번 시드는 오늘 처음 나온 이원일 셰프입니다.
아.
네, 김풍, 이연복, 정호영, 이원일.
아, 또 쉽지 않겠네요. 이게 선택하기가.
네네.
저는 한번 진짜 처음부터 끝까지 다 고기로 진짜 이렇게 팍 할 수 있는 고기 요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고기 요리 하실 거예요?
네네.
오, 의외입니다.
고기로 때리시겠다.
예, 살의 원천이 다 밀가루예요.
네.
그래가지고 밀가루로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밀가루.
이렇게 되면은 결승에 계신 분들이 나눠줘야 되는 상황입니다.
좀 예상 외다.
아, 저는 밀가루를 너무 많이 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고기로 가겠습니다.
아, 고기로 갑니까?
첫 출전에.
중식, 일식 면 한번 보시면.
네네네. 자, 자동적으로 김풍 작가는 밀가루 요리로 갑니다.
네.
조세호 씨 냉장고 재료로 이제 첫 번째 대결을 펼쳐볼 텐데요. 우리 냉부해의 방송쟁이 두 분이 만났습니다. 김풍 작가와 정호영 셰프의 대결입니다. 지난 시즌 저희가 전적을 보니까 두 분이 총 4번 대결했는데 2승 2패.
네네.
오!
막상막합니다.
아.
궁금한 게 김풍경이 요리를 되게 잘하시나 봐요.
올 시즌에 현재 3승을 기록하면서 공동 선두를 달리고 있고요. 오늘 이 대결에서 김풍 작가가 승자가 되면 올 시즌 최초의 4승 달성자가 됩니다.
오. 일단 단독 선두죠.
보스타. 예, 사상 초유의 일이 발생을 하게 되는 거죠. 그만큼 또 우리 정호영 셰프의 어깨도 굉장히 무겁고요.
예, 상당히 부담스럽습니다, 지금. 지면 잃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예, <laughs> 긴장이 너무 많이 돼요, 지금.
네.
네.
뭐 정호영 셰프 면 요리는 드셔보도 보셨잖아요.
먹어봤죠?
그죠?
아, 최고죠.
네, 우동도 먹어봤고 다른 면
예.
우동 뭐.
요리도 먹어봤는데 정말 먹고 나서도 아, 이거는 앞으로도 계속 먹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네.
아, 이러면 뭐 어떤 전략으로 임하게 될지.